비싼 거 시켜 먹어야지. <laughs> 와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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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세. 살짝 살짝 유비적게. 아, 왜 안 와? 아이. 음. 오, 씨발! 깜짝. <laughs> 병신! 야, 이 새끼들 뭐야? 나, 나, 나. 아, 진짜 에픽이 안 나와, 에? 내, 내 거가 안 나오죠, 내 거가. 남들 에픽은 궁금하지 않아. 내 거가 안 나와, 내 거가. 돈 내 새끼들아. <laughs> 내, 내, 내 주작 백호. Oh my god, 씨발, 저거 어떡해. <laughs> 저, 저 새끼 절대 각성시키지 마. 저때 거야. 저 새끼 절대 각성시키지 마. 내가 어떻게 해볼게. 아, 이게 진짜 기술 좀 이쯤 했습니다. 미쳤나? 와, 말이 깎아네. 야! <laughs> 아이, 막으면 어차피 벽 끝까지 가면 뒤집니다. 반격기 쳐내야지.
막기는 지나가다 할머니도 할 수 있습니다. 예? 잠깐만, 씨바. 저, 저, 저 쓸모없는 개부심 저건. 하... 뺏어봤자 또 조싸기 학습 나오는 거 아니냐? 음. 좀, 뭔가, 봐봐, 봐봐. 에, 봐봐, 봐봐. 에, 열심히 해봤자 의미가 없어. 에? 이거 참. 알았어요. 좀 사리라고. 저 형님 하게끔 두라고 해. 저 형님을 자극시키지 마. 에? <clears throat> 자극시키지 마. 기회는 언젠가 온다고. 그게 되겠냐? 아잉! 기다려봐, 얘들아. 기회는 언젠가 온다. 아이, 씨발, 나 스포일트 왜 때려. No! 야, 이거 흡입력 왜 이렇게 좋아? 음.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 야, 누가 죽었어!
<laughs> 아, 저 계약하네, 저거. <laughs> 진짜 쓰레기 좋아. 근데 뭔가 무서운데? 아. 이게 바꿔. 어, 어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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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형님, 빨리! 빨리 점프하세요, 형님! 그렇지, 점프해! 씨발 새끼야! 그렇지! 나이스! 너 이길 수 있어! 아, 저, 내가 먹으면 되죠? 아. 아, 아래 가야 돼. 어, 자꾸 이러면 저도 왜 라스를 꺼버릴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. <laughs> 하하하. 역시 협박을 해야 잘 듣는구만. 어디 함 투모로우 좀 찍어볼까? 형 왔다. 어디 함 놀아볼까? 와, 진짜 정신 나갔구나, 이 친구야. 어디 함 놀아볼까요? 자, 일단 한 마리 딱 사람들 싸울 때 있어. 그때 그 이제 얼음 짱돌 하나 딱 위에 떨궈주면은 좋아, 좋습니다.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조금만 더. 가장 핫한 저곳으로 가자. 딱 방 전에 각성에 짱돌 떨고, 어! 씨발! 얘들아, 내가 해냈어! 먹지마! 내 거야, 미친 얘들아, 꺼져! 꺼져! 내 거야! 먹지 마, 내 거야! 꺼져! 돌기 어딨어? 돌기 어딨어? 돌기 어딨어? 돌기 어딨어? 비켜! 내 거야! 먹지마! 먹지마! 먹힌다?
이 개새끼들, 내 씨발 두 개를. 오케이, 피치 못해 뒤졌어. 야, 이 새끼들아, 내 투기 내놔. 아, 투기 어딨어? 여기 있나 보네, 이 새끼. 자꾸 쓰레기통 뒤지. 꺼져, 꺼져. 아! 아! <laughs> 내 투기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어딨어요? 어, 어디 갔어? 아니, 투기 어디 갔어요? 안 보여. 뭐, 뭐 쬐나? 아, 진짜 버렸냐? 야, 저 새끼가 먹었네. 아, 내 투기. 너무 재밌어, 진짜. 너무너무 너무 재밌어. 뭐, 어떻게 되겠죠, 애? 이젠, 이제는 모두를 살릴 수 없다는 걸 알았어. 예? 장기말 두듯이 한 명씩 던지면서 <laughs> 에? 패, 패싸움 하는 거야. 에? 저쪽 팀에 트럼프, 뭐야, 에이스 카드 두 개 따도, 에? 이거 패싸움 잘하면 됩니다. 에? 장기말 두듯이 하나씩 보내는 거지. 먼저 가. 가서 죽어. 아, 그 꿀인데. 꿀인데. 이거 진짜 좋은데. 이걸 좀 해볼까요? 자, 넘어져서 그거 죽었어요. 진짜 저거 예약해보이. 오나? 오지마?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친구야. 쪽팔려 죽겠다. 아이, 뭐 하는 거야, 진짜. 아, 아, 정말. 아무리 기술을 몰라도 그렇지, 제때제때 댄스를 그렇게 쓰면 어떡해요, 엥? 자, 먹을게. 이게 또 이 아케인이 말이다. 이게 또 그 쓰는 방법이 있어요. 이게 좀 어려워놨어요, 이 친구야. 일 세대 이거 잘 쓴 애들이, 예? 천하를 제패했는데. 자, 근데 나머지 애들 어딨죠? 또 다 잠수인가 설마?
아, 이거 좀 맛이 없는데 스피드하게 가보죠. 자, 이렇게. 자, 이건 좀 기본 개발 필요해. 원, 투. 해주고, 해주고, 평타. 이 Command C가 정말 <gasps> 중요합니다. 에이, 승리든 딱 타이밍 뻔하지. Command C를 이용해서 전방 백팔십 도의 이동 경로를 따은 다음에 두 대 경지를 하고 C 한 대를 치면은 이제 저 부채까지 맞출 수 있다. 음, 소리가 이쯤에 들리고 로보틱스가 보인, 들리네요. 아, 애널라이저구나. 자, 이건 어떻게 하냐. 이걸 다 막으세요. 하나 더 막아. 너 이제 못 나가, 새끼야. 미안해. 아, 포기했네. 리버스 블레이드의 강화판이라 사실 이게 변신만 없어서 펜칼로리 중에서도 되게 좋은 평가였지. 아, 초인 계승이야? 각성 되지 않아? 아직 안 되네. 아, 각성시키고 죽여줄게. 아따따. 안 해도 좀 죽을 것 같은데. 각성기가 재밌다. 씨 안 대시고 빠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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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한 대 치면은 부채까지 확정. 예, 예. 각성 딱 해주고 슈. 헤헤헤. 멋있게 죽여야지. 짬이 있지. <laughs> 야! 야, 이 새끼야! 죽지 마! 야, 이 새끼야! 죽지 마!